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자, 파라텍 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자, 차트적인 수급 분석, 재료 분석 전부 다 해보고 어디까지 갈지 한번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라텍 오늘 어마어마한 시세를 한번 줬습니다. 자, 상한가까지 갔었는데요. 지금 거래대금도 자, 350억이나 터졌어요. 그동안 이제 많이 거래대금 안 터져주고 있다가 자, 이례적으로 크게 한번 터져줬는데, 자, 지금 시총이 750억이니까 350억 터졌으면 지금 시총의 절반가량 거래대금이 터졌다는 거죠. 그럼 뭐 때문에 올랐냐? 자, 바로 뉴스 한번 보시자면, 자, 특징주가 떴거든요. 자, 윤 대통령이 차세대 소방 로봇 보급 속도를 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죠. 그런데 있어서 파라텍 같은 경우는 지난해 인공지능하고 IoT 두 개를 융합한 스마트 소방 로봇을 개발했어요. 그래서 지금 화재로 손실이 클 것 같은 예상되는 공간에 이미 설치해서 운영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대통령이 대통령빨로 앞으로 차세대 소방 로봇 보급에 속도 낼 것이다 라고 해버리니까 이제 시세 받아준 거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자, 단순히 저렇게 뉴스가 떴고 올랐었다, 이래서 제가 지금 영상 찍어드리는 게 아니죠. 자, 지금 바닥권에서 차트적 위치가 너무 좋단 말이죠. 지금 바닥권입니다. 일봉상 차트 보시면은 6개월선, 6개월선, 1년선이 만나는 그런 바닥권에서 이동평균선이 서서히 정배열되어가는 그런 과정 중에 여기서 어마어마한 시세 한번 줬다는 얘기죠. 자, 주봉상 차트 보시면 조금 더 정확하게 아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2020년도에 어마어마한 상승, 무려 7,000원까지 갔었거든요. 그러고 있는데 지금 거의 1,000원대까지 떨어졌다. 그런데 지금 바닥권 잘 다져주고 있었죠. 계속 올려주고 다시 한번 바닥 잡아주고, 그런데 여기서 이런 어마어마한 시세 지금 거래대금 터져줬다는 거죠. 자, 거의 4,000원대 거래대금 못지 않을 만큼 지금 크게 올라왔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는 무조건 눈여겨보고 관심 종목 넣어놓고 지켜보자 이 말입니다. 자, 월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더 잘 보이시죠? 자, 이러한 지지저항들 지금 올라가려고 살짝 올라줬다가 빠져주고 다시 한번 모아주고 오늘 다시 한번 시세 준 거란 말이죠. 자, 월봉상 20선 다시 한번 안착하게 된다고 하면 그 다음 월봉상 60선까지 또 날아갈 수 있는 그런 원동력 생기니까 지켜보셔야겠는데요. 자, 수급 분석 보시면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네, 벌써 11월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가을도 거의 다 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옷장에서 패딩을 준비하고 전기장판이며 겨울날 준비를 해야겠는데요. 자, 지금 최근에 연이은 폭락장, 차가워진 날씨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하락은 예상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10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 어마어마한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은 한 달 만에 70%가 넘는 초급등 결국은 보여줬죠. 이렇게 준비된 주식은요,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특히나 세력 물량이 매집 중인 게 너무나도 잘 보이고 있어요. 12 물량 쪽으로요. 그리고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보여지고 있는데 귀신같이 외인 쪽에서 냄새를 맡고 같이 계속해서 매집해주고 있습니다. 10월 중순 말부터 지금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11월달 상승 재료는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예정되어 있다는 거, 추가적인 계약에 정부 정책 관련된 호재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면요. 저점에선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금양 같은 경우도요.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결국은 3000%가 넘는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것 또한 CB 실탄 확보 후에 재료에다가 성장성 있는 모멘텀 같이 붙어주니까 폭발적인 시세 분출된 것인데요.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매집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모아온 이후에 무려 500% 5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고요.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대는 위아래로 흔들면서 거래량 없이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집해 오다가 결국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었죠. 역시나 저점 구간 매집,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11월 달에 이 종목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80%, 그리고 자본금 200억, 자본총계 400억, 10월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시총이 낮은 소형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준비되어 있다는 거, 추가 계약 및 정부 정책까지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몇 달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자, 이제부터 바닥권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11월달 이제 정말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11월달 최소 2배 이상, 자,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되어 있고요. 자, 정책주 그리고 정치 테마 같이 엮이면서 12 물량 수급이 무엇보다 확실하다는 거죠. 이러한 대박 종목, 딱 한 종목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대하고는 있지만 11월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때일수록 정부 정책, 주도 테마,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알고 계시죠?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7625-3168로 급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다 받아보시고 만약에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일정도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드리니까, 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정말 만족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제가 채널이 크면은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 종목으로 갑작스러운 하락장에 푸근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개인 쪽에서 어마어마하게 들어왔어요. 지금 26만 주를 싹 다 긁어 모았거든요. 외국인은 이때다 싶어 던졌고요. 자, 이 개인이 일반적인 개인들이 아닙니다. 자, 세력이 지금 개인들 창구 이용해가지고 지금 매집한 건데, 자, 한번 제대로 매집했어요. 하지만 앞에 있는 매물대가 좀 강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쭉 빠진 느낌은 있지만, 거래대금 이만큼 들어왔다는 거 지금부터 시작이다 라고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얘기하는 건 여기서 또 어마어마하게 가면서 날아갈 테니까 따라붙어라 이런 게 아니라, 자, 지금부터 우리가 눌림목 잘만 대응한다면 충분히 수익 10에서 20%는 무난히 너끈하게 줄 만큼 좋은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 자리들, 그런 눌림목 자리만 잘만 공략한다면 정말 좋다라는 거죠. 그렇다고 무작정 따라가는 건 좀 위험하다. 왜? 아무리 바닥권이라 하더라도, 자, 이러한 차트 모양 보이시나요? 자, 위에 갭 띄워놓고 확 밀어버리고 갭 띄워놓고 확 밀어버리고 윗꼬리가 굉장히 길게 달리죠. 자, 그만큼 밀 때는 확 이렇게 화끈하게 밀어버려요. 그래서 이런 거 한두 번 올라가는 줄 알고 따라붙었다가 마이너스, 올라가는 따라붙었다가 마이너스, 두세 번 정도 맞으면 마이너스 40% 계좌 깡통 난단 말이죠. 그래서 절대 이렇게 하진 마시고 이제 시작이니까 눌렸을 때 잘 대응해가지고 큰 수익 내야겠는데요. 자, 이런 구간들, 추가적인 재료 이슈들, 여러분들께서는 본업이 바쁘셔가지고 접근하기 어려우시잖아요. 자, 그런 부분들 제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100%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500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010-7625-3168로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